너무 깜찍하지 않냐? 진짜.
응?
너무 귀여워.
누구야?
이수야, 너 왜 이렇게 귀여워?
누구예요?
이수 이뻐? 이수 이뻐?
이쁜 척 해봐, 이수. 이쁜지?
이뻐해. 귀여워해. 귀여워.
고마, 이수 간다. 응, 이수가 간다.
이쪽으로 와. 이수 엄마 아빠 방 찾아줘.
엄마 아빠 방 어딨어?
어디 갔지?
빨리 보고 싶어?
응.
곧 만나면 어떡할 거야, 이수가? 안녕? 이럴 거야?
응.
공작새는?
안녕, 할게.
공작새한테도? 이수 공작새 엄청 크잖아. 그치?
무슨 맛이야? 엥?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
이수 안 돼.
좋아하지? 아빠 먹여주니까.
이수 아빠가 주는 게 좋아? 이수가 스스로 먹고 싶어?
누가?
이수가 먹고 싶어?
에이?
<laughs>
진짜? 이수가 먹어.
이수가 스스로 먹을 그러면.
응. 자, 들고 먹어. 좋아? 뿌이?
가져가야지, 그래.
곰 안 왔어?
엄마 안아요.
가자.
이렇게 양쪽 바꿔줘야지.
가자. 응. 안녕하세요, 이수야. 응? 안녕하세요. 가볼까, 혼자? 엄마 따라가봐. 곰 저기 있다. 우와. 곰 어디 있어? 거기서 샀지, 이수, 곰. 일로와, 엄마 같이 가야지, 이수야. 엄마 어디 있어? <laughs> 올렸어? 같이 찍어, 이수가. 많이 뿌려. 빨리 가.
엄마 다 안아봐, 이수 가서. 엄마 다리 안아.
걸어가, 이수야.
어디 내려오네.
우와, 물고기 봐, 이수 엄청 많아. 그치? 엄청 많네. <laughs> 앉았어? 우와, 이수야, 그거 만지지 마. 이거 털 빠져, 엄청. 그때 털 빠졌었잖아. 그치? 어, 만져봐, 잠깐. 봐봐, 손 봐봐. 털 없어? 털 있지? 만지지 마, 봐봐. 봐봐, 털 빠져. 응? 만지면 안 돼. 다시 갖다 놔. 갖다 놔, 빨리. 곰들한테 줄 거야? 응. 먹이 주고 빨리 줘. 먹여줘야지. <laughs> 좋아? <laughs> 우와, 이수야, 곰들 엄청 많네. 손 잡았어? 손 잡아. <laughs>
너무 귀엽다.
이수야, 날씨 좋지? 우리 먼저 갈까? 가자. 물.
염소들 뭐 하고 있어?
염소래.
이 잡아주나 봐. 염소 보여? 염소 보여? 이거 볼까?
관심 없어?
이제 이거 봐. 사슴.
가마사슴이래.
꽃사슴 진짜 이쁘긴 하다. 사슴.
우와, 이수야, 꽃사슴.
꽃사슴 이쁘지? 어, 꽃사슴이야. 뭐해?
맘마 먹네? 그치?
아, 애기 사슴도 있다. 두 마리, 이거 사슴 되게 많다.
안녕해, 이수. 안녕.
가족인가 봐. 근데 너무 좁은데 너무 많이 있는 거 아니야? 어디 갈까?
이수 째째 좋아하잖아.
날개 안 보여주네, 오늘은.
잘 안 보이지? 아빠 보여줄까? 이리 와봐. 잘하는데? 이수 장가봐. 잠근 거야? 왜 이렇게 잘해? 어? 이렇게 아빠 잠근다? 이제 다 했어? 어, 일로 일로 이쪽으로 잡고 일로. 와, 다 했다. 이따가 맘마 먹고 내려갈 거야. 여기 올라와. 아빠 간다. 조심조심. 빨리 와. 손 잡아. 응, 손 잡아. 어, 손 잡고 일로 와.
이수파 줄게.
<laughs> 뭐야?
엄마랑 포옹하는 거야? 왜? 엄마 좋아. 응, 엄마가 안고 있어.
응, 먹어. 응, 됐어. 조금만 먹어. 이사, 까까 맘마 먹고 먹을 거야. 응. 맘마 먹고 먹으려고? 이리 와봐, 일로 와봐, 이사. 쏟으면 안 돼. 조심해. 응. 여기다 놓을 거야? 응. 가만히 먹어. 응? 자꾸 이사를 가? 응? 왜 자꾸 이사를 가세요?
이제 괜찮아, 괜찮아.
이사, 어이구, 어이구. 괜찮아. 아니야, 있어. 여기 놔둘게, 아빠가. 콩. 이수 거기 놔둬.
오!
응. 응. 먹어. 콩 내비둬. 이따가 맘마 먹고 먹을 거야. 이사 배 불러? 응? 배 불러?
바로.
곰 안 무서워, 이제? 어? 뭐야? 이수야, 이게 곰 손이야, 발이야? 어? 뭐야, 그거는? <laughs> 잘 달리는데? 이수야, 푹신푹신하지? 이거 진짜 잔디야. 우와, 이수 앉아볼까? 응? 아빠 사진 찍어줄게. 우와, 그거 건들지 마. 이수야, 아빠 봐봐. 이수 아빠. 김치. 김치가 뭔지 모르지? 당근 엄마 사준대, 당근. <laughs> 엄마. 조심, 조심.
통째로 가져가야지. 이수 거잖아. 웃긴다.
던져볼까? <laughs> 던졌어? 이수야 들고 해봐. 우와. 이수야 던진 거 먹었어. 던져봐, 이수가. 조심.
엄마가 엄마. 알았어, 알았어.
일로와, 이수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 여기서 주자.
아빠 여기서도 해준대.
여기. 우와, 왔다. 곰, 여기 보이지? 이수야 줘봐. 우와. 우와. 줘봐, 이수가.
또 이수가?
던져야 돼, 이수야. 이수가 던질 수 있어? 던져봐, 세게. 여기 왔다, 곰들이. 던져! 하나, 둘, 셋. 이수야.
아니야, 여기 있으면 돼. 아빠랑 같이 있으면 돼.
곰 크지? 이수야, 팬더가 뭐 먹고 있어? 뭐 먹는 거야?
너무 귀엽다, 이수.
뭐야, 그게?
뭐 하는 거야?
뭐해?
와, 개구리한테 앉았구나.
개구리야, 그거는. 말 아니고. 응, 말 아니야.
안아줘. 이제 갈 거야. 응, 가자. 맛있어? 엄마 왜 안 오지? 이수야. 어? 아빠 먼저 간다. 안녕. 일로 와. 가, 이수. 아빠 따라갈게. 안 가? 간다. <laughs> 슈. 발로 차. 뻥. 우와, 잘 차는데?
아빠.
아빠? 아빠 엄청 잘 차지. 보여줄까? 봐봐. 뻥. 엄청 잘 차지. 이수 차봐. 가까운 거 차봐. 응, 요거 차봐. 이거. 큰 거. 응, 그거. 차봐. 우와, 잘 차는데? 에, 줍지 마, 이수야. 던져. 가자. 엄마한테도 알려줘, 가서. 멍멍이 풀.
마마니 불.
멍멍이 풀.
마마니.
<laughs> 왜 도망와? 아이고, 아이고. 왜 도망와? <laughs> 엄마 오는데. 응? 어디 갔어? <laughs>